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 성경 이십구 페이지입니다. 창세기 이십삼 장 일 절로 이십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라가 백이십칠 세를 살았으니 이것이 곧 사라가 누린 햇수라. 그 시신 앞에서 일어나 나가서 헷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헷 족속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아브라함이 일어나 그 땅 주민 헷 족속을 향하여 몸을 굽히고 그가 그의 발머, 밭머리에 있는 그의 막벨라 굴을 내게 주도록 하되 충분한 대가를 받고 그 굴을 내게 주어 당신들 중에서 매장할 소유지가 되게 하기를 원하노라 하매, 내 주여 그리 마시고 내 말을 들으소서. 내가 그 밭을 당신에게 드리고 그 속의 굴도 내가 당신에게 드리되 내가 내 동쪽 앞 동족 앞에서 당신에게 드리오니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그 땅의 백성이 듣는 데서 에브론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합당히 여기면 청하건대 내 말을 들으시오. 내가 그 밭값을 당신에게 주리니 당신은 내게서 받으시오. 내가 나의 죽은 자를 거기 장사하겠노라. 내 주여 내 말을 들으소서. 땅값은 은 사백 세겔이나 그것이 나와 당신 사이에 무슨 문제가 되리이까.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마므레 앞 막벨라에 있는 에브론의 밭 곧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과 그 밭과 그 주위에 둘린 모든 나무가 그 후에 아브라함이 그 아내 사라를 가나안 땅 마므레 앞 막벨라 밭 굴에 장사하였더라. 마므레는 곧 헤브론이더라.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이 헷 족속으로부터 아브라함이 매장할 소유지로 확정되었더라. 아멘. 하나님, 우리가 오늘도 말씀을 듣기 위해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그 말씀이 선명하게 들려지게 하셔서 그 말씀에 우리가 또한 정당하게 반응하게 하시고 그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행하고자 하는 믿음과 결단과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달콤하기를 원합니다. 그 말씀이 또한 위로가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들었을 때에 이 세상에 들, 어, 세상에서 들려오는 모든 말들보다 더 위력이 있고 더 설득력이 있고 더 능력이 있어서 우리의 삶을 이끄는 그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부족한 자가 말씀을 전합니다. 능력을 더하시고 하나님 열매가 있게 하셔서 이 말씀이 증거될 때에 말씀으로 말미암은 뜨거운 열매가 이 시간 맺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소망을 가지고 예물을 드리는 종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기도를 들으셔서 주의 일하심을 보여주시고 주의 살아계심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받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여러분, 아브라함이 애굽에 들어갔다가 나왔을 때에 큰 부자가 됐던 거 기억하시죠? 너무 부자가 돼서 감당할 수 없어서 롯이랑 헤어졌던 것도 아마 기억을 하실 거예요. 그때 아브라함이 롯에게 먼저 선택권을 줬고 롯은 눈을 들어 살펴본 다음에 어, 에덴 동산처럼 정말 푸릇푸릇한 소돔 땅을 선택했고 정착을 했어요. 여러분, 지금 우리 시대도 많은 사람들이 이 정착이라는 문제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죠. 청년들이 결혼하지 않는 이유는 이 정착의 문제가 해결이 안 된 게 가장 크다고 많은 사람들이 말해요. 주거 안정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결혼할 수 없다라는 거죠. 혹 결혼을 한다고 해도 자식은 낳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 시대의 문제뿐만이 아니고요. 시대를 관통하는 문제예요. 아브라함 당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정착한다는 게 결코 쉬운 문제가 아니었고 좋은 땅을 찾아서 정착, 어, 정착한다는 건 이 당시 사람들한테도 굉장히 큰 소망 중에 하나였다는 거예요. 다행히 롯은요, 숙부의 양보로, 숙부 아브라함의 양보로 정착에 성공을 했고 이제 아브라함이 남았죠. 그럼 아브라함은 어떻게 됐을까요? 믿음의 선택을 했으니까 하나님이 복 주셔서 정착을 했을까요? 우린 보통 이런 결론을 좋아하는데 어, 안타깝지만 정착하지 못했습니다. 롯에게 땅을 양보한 그날 이후로 지금까지 계속 떠돌이 생활을 하게 돼요.
오늘 아내 사라가 죽고 나서요, 아브라함이 지금 장사 지내려고 하는 곳이 헤브론이라는 곳인데요. 이 땅은 아브라함과 롯이 헤어지고 나서 아브라함이 살았던 땅이에요. 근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쭉 살았던 건 아니고요. 중간에 그랄이라는 곳에서도 살았고 브엘세바에서도 살았어요. 그러니까 롯이랑 헤어지고 난 다음에 헤브론에 살았다가 그랄에 살았다가 브엘세바에 살았다가 다시 헤브론으로 나그네처럼 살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아브라함은요, 오히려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 정착해서 잘 살고 있었는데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떠돌이 생활이, 나그네 생활이 시작된 겁니다. 이 기간이 짧은 게 아니고요, 아주 오랫동안 정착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사라는 오늘 이제 생을 마감했으니까 평생 그렇게 된 거겠죠. 이게 좀 억울할 수 있는 건 하나님이 분명히 약속하셨잖아요. 네 눈에 보이는 모든 땅을 너에게 주리라 하셨잖아요. 이건 가나안 땅을 말씀하셨던 건데 여전히 정착을 못하고 떠돌이 생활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럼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지금 이 시점에 아브라함이 그럼 좀 짜증이 났을까요? 괜찮았을까요? 성경에 답이 나오진 않는데요. 제 생각인데 그래도 괜찮았을 것 같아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얼마 전에 이 상황이랑 굉장히 비슷한 상황을 한번 경험한 적이 있었어요. 아마 어제 새벽에 나오셨으니까 아브라함과 이삭 사건을 기억을 하실 텐데 그때도 하나님은요, 자기 약속을 안 지키시는 것처럼 행동을 하셨습니다. 분명히 이삭을 통해 하늘의 별과 같이 자손을 주리라 하셔놓고서는 이삭을 번제물로 바치라 명하신 거예요. 죽이라는 거죠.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죠? 이삭을 죽였잖아요. 실제로 죽이진 않았는데요, 그 마음속에서는 이삭을 죽였습니다. 근데 그렇게 해서 이삭이 정말로 죽었나요? 안 죽었죠. 하나님이 살리셨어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이 상황이 이해가 좀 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지켜진다는 걸 아브라함은 경험한 상태예요. 그럼 보세요. 오늘도 똑같은 상황이죠. 여전히 정착을 못했어요. 여전히 떠돌이고 나그네예요. 근데 이 차가운 현실이 하나님의 약속이 지켜지지 않고 있다라는 증거가 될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그걸 알았던 거예요. 현실이 녹록치 않아도 버거워도 하나님의 약속이 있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괜찮았을 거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현실이 몰아붙일 때요, 정말 감당하기 힘들 만큼 몰아붙일 때가 있죠. 오늘 아브라함이 지금 그런 상황을 맞게 돼요. 사랑하는 아내, 평생의 동반자였던 사라가 죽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정말 많이 슬퍼했어요. 이 절에 보면 슬퍼하며 애통했다라고 성경이 되어 있는데요. 이걸 원어로 보면요, 정말 가슴을 치면서 통곡을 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평생의 동반자를 잃어버린 거죠.
근데 그리고 나서요, 이 다음에 이어지는 아브라함의 행동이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우리 본문 삼 절 사 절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그 시신 앞에서 일어나 나가서 헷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거류하는 자이니 당신들 중에서 내게 매장할 소유지를 주어 내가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시오. 아멘. 아브라함이 계속 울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 이 당시 이 지역은요 굉장히 고온 다습하기 때문에 시신이 부패하는 속도가 생각보다 굉장히 빠릅니다. 아브라함이 울다가 울다가 정신을 차려요. 벌떡 일어나서 그 헤브론의 거주민들이었던 헷 족속들한테 찾아갑니다. 어쨌든 아브라함은 나그네의 신분이었기 때문에 지금 자기 명의로 된 땅 한쪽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현실이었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그 땅의 거주민들이었던 헷 족속한테 찾아가서 사라를 묻을 땅을 좀 사려고 하는데 이 헷 족속들이 굉장히 영리해요. 좋게 말하면 영리한 거고요. 나쁘게 말하면 참 비열합니다. 이제 아브라함이 몸을 납작 엎드리면서 굽히면서 아주 낮은 자세로 에브론이라는 사람의 동굴을 내가 하나 좀 사겠습니다 했는데요. 이 사람들이 이렇게 말해요. 아유, 무슨 말이냐고. 당신이 얼마나 위대한 사람인지 우리가 다 알고 있다고. 그냥 가져가시라. 호의를 베풀어요. 근데 이 말을 그냥 들으면 호의를 베푸는 것 같은데요. 자세히 보면 함정이 있습니다. 우리 보면 십일 절 보겠습니다. 시작. 내 주여 그리 마시고 내 말을 들으소서. 내가 그 밭을 당신에게 드리고 그 속의 굴도 내가 당신에게 드리되 내가 내 동족 앞에서 당신에게 드리오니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아멘. 지금 아브라함은 동굴만 필요한 상태예요. 사라를 매장하기 위해서, 장사 지내기 위해서 동굴만 사겠다고 했는데 헷사람들이 그러지 말고 동굴도 가져가시고 그 동굴이 있는 밭마저도, 동굴이 속해 있는 밭마저도 가져가시지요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 플러스 원인 거죠. 아브라함 입장에서는 thank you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고요. 이 당시 법에 따르면 땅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이 납세의 의무도 가지고 있습니다. 세금을 내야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아브라함이 막벨라 동굴만 가져가면 세금은 원래 소유자였던 에브론이 계속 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지 마시고 땅도 가져가시지요 하는 거죠. 여러분, 장례를 치러보면요, 이 상조 사람들이 가끔 좀 너무하는구나 느껴질 때가 있어요. 유족들이 보통 맨정신이 아니죠. 정신이 온전치 않고 또 돈을 하나하나 따져가면서 아낄 수 없는 상황을 아주 교묘하게 잘 이용할 때가 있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비용들이 막 청구가 되는데 맨정신이 아니고 또 고인의 문제다 보니까 세밀하게 따지지도 못하고 손해를 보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지금 아브라함도요, 여러분, 그런 상태인 거잖아요. 온전한 정신 상태가 아니에요.
슬픔을 겪는 중입니다. 우리가 하다못해 밥만 제때 못 먹어도 작은 일에도 짜증이 나잖아요. 아브라함은요, 지금 제정신일 리가 없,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들의 행동에 아마 분노가 치밀어 올랐을 거예요. 겉으로는 온화한 척, 선심을 베푸는 척 하면서 슬픔에 빠진 사람을 지금 이용하려는 이 심보에 분노하지 않을 수 없잖아요. 심지어 아브라함은요, 이 당사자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럴 만한 실제로 힘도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그 분노를 쏟아 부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아브라함의 반응이 굉장히 충격적인데요. 십이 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이에 그 땅의 백성 앞에서 몸을 굽히고. 아멘. 이 상황에서 아브라함이 다시 어떻게 하냐면요, 다시 몸을 굽혀요. 지금 벌써 두 번째 몸을 굽혔어요. 감당하기 힘든 슬픔이 차오르고 그런 와중에 지금 이런 대우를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요, 여전히 자기 인격을 잃지 않고 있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여전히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다운 행보를 지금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죽은 아내의 남편이고 부당한 일을 당한 사람, 이런 타이틀들이 지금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신분을 덮지 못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 극한 상황에서도 아브라함은요, 여전히 하나님의 사람인 거예요. 이제 이 땅 주인 에브론은요, 너무 좋은 상황이잖아요. 땅값을 부르는데 엄청나게 바가지를 씌워요. 은 사백 세겔을 달라 하는데요. 이 금액이 이 땅의 값으로 매겨지기엔 터무니없이 비싼 가격입니다. 근데 아브라함은요, 아무 소리 하지 않아요. 군소리 하지 않고 그 값을 다 지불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최초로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서 땅을 소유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 본문 이십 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이 헷 족속으로부터 아브라함이 매장할 소유지로 확정되었더라. 아멘. 지금까지 떠돌이였던 아브라함이요, 지금 최초로 자기 명의로 된 가나안 땅, 약속의 땅이죠. 약속의 땅을 지금 소유하게 되고 있는 순간이에요. 근데 여러분, 너무 이상하지 않아요? 가나안 땅을 주겠다고 약속을 받았는데요, 하나도 못 받고 지금까지 떠돌이처럼 지내다가 이제야 겨우 아주 작은 첫 소유지가 생긴 겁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이 땅이 아브라함이 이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소유한 가나안 땅이 돼요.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이 약속을 안 지키신 거 아닌가요? 다 준다고 해놓고서는 지금 막벨라 동굴 하나 주셨잖아요.
이제 아브라함은요, 여기에 사라를 장사 지내고 훗날 자기가 죽었을 때에도 이 동굴에 장사 지내시게 매장됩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 이삭도 여기에 매장되고 야곱도, 그리고 이삭의 아내 리브가도, 야곱의 아내 레아도 다 이 동굴에 장사를 지내게 돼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정확하게 약속을 지키셨는데요. 하나님 뭐라고 하셨죠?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하셨어요. 영원히 이르는 땅은 이 땅에 없잖아요. 이 세상에 없습니다. 영원히 안식할 수 있는 땅은 이 땅에 존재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애초에 천국을 약속하셨고 아브라함이 유일하게 가나안에서 소유했던 그 땅이 자기의 매장지가 된 거예요. 자기의 소유지가 자기의 안식처가 됐습니다. 약속대로 된 거예요. 가나안 땅을 너에게 주리라. 그 말대로 가나안 땅 자기 소유주에서 천국에서 영원한 안식을 누릴 수 있도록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인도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약속은 실제로도 아브라함의 후대에 실제로 그 땅을 차지함으로 또 이루어지게 돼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이삭을 드렸던 거 기억하시죠? 어떻게 드릴 수 있었을까요? 입장을 바꿔보면 불가능한 일이잖아요. 어떻게 드릴 수 있었냐면 아브라함은요, 하나님이 이삭을 반드시 살릴 거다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예요. 내가 정말로 이삭을 찔러도, 내가 정말로 이삭을 죽여도 하나님이 반드시 살리실 거다 믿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 믿음이 있는 사람을 하나님은 정말로 살리십니다. 이 믿음이 있는 사람은요, 이삭마저 사실은 자기의 목숨이었죠. 자기 자신의 목숨까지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드려도, 다 드려도 죽는 게 아니고 사는 걸 알기 때문에 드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정말로 보여주셨어요. 이삭이 죽었어야 됐는데 하나님이 준비하신 양이 대신 죽었습니다. 우리가 죽었어야 됐는데 하나님이 준비하신 양 그리스도께서 대신 죽으셨어요. 그 일로요, 이제 우리의 죽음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살리실 거예요. 이제 우리만 아브라함의 그 믿음을 가지면 되는 거예요. 내 걸 다 드려도 끝끝내 결국에 나를 드려도 살리신다는 믿음으로 사는 거죠. 그게 아브라함의 믿음이었고 믿음을 가진, 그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생명을 얻는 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인 거예요. 여러분, 평생 정착하지 못했던 아브라함처럼요, 가끔 이해되지 않는 현실이 우리한테 몰아칠 때도 있어요.
아내 사라를 잃은 슬픔처럼 감당할 수 없는 슬픔이 우리를 덮칠 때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그때에도 여전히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때도 그 모든 슬픔과 괴로움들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우리의 신분을 결코 덮지 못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정체성, 그리스도인의 인격을 우리가 잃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때 정말 현실은 우리를 졸람해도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실 거예요. 아무리 이해되지 않는 상황과 현실이어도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실 겁니다. 가나안 땅이, 그 영원한 땅이 우리의 소유로 확정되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믿음 가지고 우리가 끝까지 성도로 그리스도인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때론 정말